힘내라 힘 뚜벅이입니다. 오늘 팔월 이십칠일 이야기고요. 어, 이번 한 주 전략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우리 한번 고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뉴스를 보니까 삼십 일부터 이제 아홉 시 이후에 수도권의 모든 식당이라든지 그런 곳에서는 이제 식사라든지 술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음, 음, 저희들의 일거리인 대리운전 자체가 조금은, 어, 많이 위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 뭐 이제 지금 코로나 때 타는 방법을 많이 강조해 왔지만 일단은 외곽이 답인 것 같아요. 외곽으로 이제 많이 빠지셔가지고 일정한 자기의 목표 매출이 있다고 하면 그 목표 매출을 채우고 나서 여러분 역시, 음, 퇴근하는 그런 방법을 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 역시도 오늘 솔직히 이제, 어, 화-, 영상을 너무 늦게 올려요. 음, 일이 많다 보니까 <laughs> 낮에 요즘 일이 많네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오늘 또 영상을 좀 늦게 올립니다. 뭐 늦게 올리든 빨리 올리든 다 그거 떠나가지고 막 오늘 하루 고생하신 분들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출근하기 전에 우리 어떤 구독자분의 말씀을 읽을 때 아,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어, 너무 체휼이 되고요. 음, 우리 구독자분의 뒷모습을 생각하니까 <laughs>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어, 그러나 아, 위기는 찬스라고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여러분들 많은 경험을 쌓아두시면 나중에 또 정상화 됐을 때 여러분들이 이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또 얼마나 스킬이 많이 늘을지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어려운 만큼 또 나의 경험이 축적이 되고 그런 경험치가 높아지면 여러분 또한 정상화 됐을 때 어느 누구보다도 그 부분을 생각하면서 또 일을 하신다고 하면 많은 지식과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 역시도 이렇게 또 저번에 이제 신천지 사태 이후 또 요번에 제일교회 사태를 보면서 어, 좀 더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이 대리운전이라는 직업 자체가 어, 정말 힘들 때 많잖아요. 힘들 때 많은데 그 육적인 힘, 힘듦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느끼는 에, 그런 모든 것 자체가 피가 되고 살이 되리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해요. 음, 여러분 힘내시고요. 예, 오늘 첫 콜은, 음, 정자동에 나갔어요. 정자동에 나갔는데 마침 송도동이, 어, 단가가 좋게 뜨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일단은 단가가 센 콜이 있으면 좀 일찍 잡으실 때 여덟 시나 혹시 아홉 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일단 버스가 움직이는 가운데서는 이왕이면 그 착지가 완전히 너무 좋지 않더라도 단가가 좀 센 것을 자꾸 움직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제 매출이라든지 바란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바란스는 보통 요즘 예전에 뭐 이십까지 올렸지만 지금 코로나 사태가 떨어, 다시 일어나면서 이제 목표점이 십오예요. 십오만 원의 매출을 보이는데 지금 사만 육천 원짜리를 탐으로써 거짐 이제 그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매출을 이제 달성을 한 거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빨리빨리 타기 위해서는 뭐 찬밥 더밥 안 가리고 삥바리도 탈 수 있고 다 탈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외곽으로 나가는 콜이라든지 그런 외곽에 나가서 좀 더 꿀콜을 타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좌우지간 이제 그렇게 해서 단가가 좀 괜찮은 걸 타고 시작을 했어요. 물론 이제 송도에 들어가면 인천에서 빠져나오기 힘든 건 알고 있는데 제가 착지한 곳은 제가 좋아하는 곳이었어요. 해양경찰청이 아니라 그 주위에 그쪽, 그쪽에서 제가 많이 빠져나온 적이 되게 많거든요. 수원이라든지 이런 데가 뭐 사만 원대, 오만 원대 뜰 때가 많아서 빠져나온 적이 많고, 어, 우리 송도에 이제 간만에 들어가, 간만에, 간만에 들어가게 됐어요. 첫 콜을 마치. 근데 예전 같았으면 제가 이 콜 안 타죠. 손가락 조심해야죠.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일단 콜이 없는 가운데서는 단가가 있는 콜이 나오면은 그 콜을 타시는 게, 어, 상당히 좋은, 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인 것 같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투잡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버스라든지 이런 게 다닐 때는 일단 단가가 좋은 걸 먼저 타고 시작하시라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삥바리 몇 개 타면서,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매출을 올리기 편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송도에 들어갔어요. 제가 좋아하는 지역이었는데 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어쩔 수 없잖아요. 프로 배정을 놓고 해양경찰청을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다행히 콜이 하나 떠요. 그리고 이제 배정권은 일단은 대리기사가 많은 곳에서 프로 배정권을 쓰라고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시간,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중요한 시간, 보통 이제 우리가 열두 시 전에 콜이 끝나기 때문에, 어, 혹시나, 어, 외곽은 나갔는데 그래도 콜이 나올 만한 지역이라 그러면 가차없이 프로 배정권이 있다고 하면 프로 배정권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뭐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게 아니라요. 지금 시간이 제가 열 시, 열 시 한 십칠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열 시 십칠 분인가 이십 분 정도 됐는데 들어가자마자 저는 프로 배정권을 놨어요. 아홉 시 이십 분인가 삼십 분에 도착을 해서 프로 배정권을 놨지만 콜이 하나도 안 떴어요. 안 떴기 때문에 좀 움직이고 있는데 마침 군포시 산본동이 삼만 삼천 원에 하나 뜹니다. 어, 너무 탈출하기 괜찮은 콜이었어요. 일단은 군포 같은 경우는 조-, 좋은 점이 되게 많아요.
군포 당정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산본동이 있고요. 물론 산본동은 콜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평촌, 평촌역이 있고요. 범계역이 있고요. 인덕원역이 있습니다. 군포 같은 경우는 콜 포인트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저는 들어가자마자 단독 배정권을 넣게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 배정권에 맞는 위치로 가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제가 들어간 곳은 수리산역이라는 곳이에요. 되게 한가한 곳인데 산본역에 내릴 수도, 내려서 산본역에서 대기할 수도 있었지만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곳은 범계라든지 평촌이라든지 인덕원인데, 그나마 인덕원이 단독 배정권 가지고 콜을 잡을 수 있는 지역이기에 저는 지하철을 타고 인덕원역에 들어가게 돼요. 오늘 솔직히 콜은 많이 타지 못했습니다. 콜은 많이 토-, 타지 못했지만 단가가 좋은 콜을 우연치 않게 많이 타게 됐어요. 아, 사실은 지금 이제 리스트상에서도 인천 남동구라든지 간석동이라든지 구월동이 사만 원대 떴지만, 어, 송도에서 나온, 나온 가운데서 다시 그걸 타고 가긴 너무 힘들, 힘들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단독 배정을 놓고 기다리다가 혹시나 만약에 중요한 시간임에도 제가 단독 배정권을 미리 놨기 때문에 물론 취소하고 프로 배정권을 놓을 수 있지만 인도권에서는 단독 배정권 가지고도 충분히 콜을 잡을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저는 대기를 계속합니다. 뭐 금, 근거리에 뭐 화성시 오산동이라든지 이런 곳이 있지만 뭐 단가가 일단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잡지 않고 있다가 리스트에 마침, 어, 홍은동이, 예, 물-, 물론 이제 경유가 하나 있었어요. 과천 관문동이라는 곳의 경유인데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삼만 팔천 원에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가차없이 삼만 팔천 원 세 콜째에 그 콜을 찍습니다. 찍고 가는데 요 콜이 꿀콜이 돼요. 이 콜이 이제 고객님께서 어, 아파트에서 나온 콜인데 요즘 이제 직장인들이 밖에서 회식이라든지 이런 걸 못 하다 보니까 아파트에서 회식을 하신 것 같아요. 아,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 분이 타셨는데, 아, 마침 수유역 경유 추가를 하셔서 이 콜이 육만 사천 원짜리 콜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경유 비용 언제나 말씀드린 현금으로 받을 때도 있지만, 어, 생각외로 이제 그 부분을 갖다 책보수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화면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육만 사천 원짜리 콜이 되었고요. 어, 이제 거기서 한남동에 나와서 잠시 대기하다가 한남동에서 좋은 콜을 하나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 좋은 시기에. 일단 서울에 오면 제가 도리가 없어요. 뭐 복귀콜을 잡기 전에 뭐 이제 뭐 복정동 가서 이렇게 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어, 뭐 어차피 늦었으니까 한 세 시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뭐 청담동에까지 들어가서 이 만 사천 원짜리 육 분 운행하는 콜을 하나 타고, 음, 오늘 일을 마무리하게 돼요.
총 네 콜이었지만 단가가 좋기 때문에 일단 저의 목표치인 십오만 칠천 원인가요? 총 네 콜에 십오만 칠천 원의 매출을 달성하게 됩니다. 어, 이랬든 저랬든 여러분, 아, 코로나 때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 시기에 경험도 축적 많이 하시고 힘들지만 많이 부닥쳐 보시면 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사실은 마지막 콜을 타면서 만 사천 원짜리 콜을 타면서 제가 아, 이 모욕적인 어떤 모멸감을 느껴본 적이 처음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왜 보냐 하면 이 모멸감을 느꼈지만 아무리 내 모습이 초라하고 형편없어도 나는 주님으로 인해 어여쁜 자입니다. 어, 이 말씀을 나중에 저도 봤거든요. 보면서 상당히 위로를 받았어요. 그게 묵상이고 그게 보석상자입니다. <laughs> 그 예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분이 저를 위해서 수고하셨습니다. 힘내라 힘이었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